지금요, 남국이 제명안이 국회에 올라가면 다른 거 다 묻힌다니까. 이건요, 여러분, 그냥 일반 표결도 아니라 재적 의원 삼분의 이 표결이라 가지고요. 표결 중에서 제일 센 표결이에요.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도 남국이를 버리는 표결이 <laughs> 벌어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민주, 그러니까 국회에서 재적 의원 삼분의 이 표결이 벌어진 게 박근혜 대통령 표결 이후에 <laughs> 박교, 박근혜 대통령 탄핵 표결 이후에 지금 몇 년 만인 거예요? 칠 년 만인 거죠. 칠 년 만. <laughs> 칠 년 만에 지금 그 삼분의 이 표결이 벌어지는데 그게 남국이 표결, 표결이에요. 자, 총선 앞두고 있어요. 총선 앞두고 있는데 국정감사에서, 국정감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정부 행정에 대해서 국회가 이렇게 감사하는 거니까 이건 완전히 야당판입니다. 여당은요, 디펜스 하는 거예요. 무조건 쟤네들이 지적하면 우린 디펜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이제 국정감사 판인데, 그 국정감사 판, 아니 물론 우리가 뭐 교육감 같은 거, 교육감이나 이제 지방정부 같은 거 그럴 때는 잠깐 공세 모델을 할 수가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수세란 말이에요. 감사라는 거의 특성상. 그런데 그때 이제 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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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는 감사인데 오늘 우리 이거 다들 모여서 표결 좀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요번에 이거 안 할래. 그럼 뒤로 미루면, 그럼 십이월에 예산심의 때 예산심의 하겠다고 모여가지고 야 예산심의 잠깐 멈추고 본회의장에 오세요, 남국이 표결합니다. 그건 좋아? 그리고 뭐 그건 넘긴 다음에 일월, 이월엔 임시회를 열 수 있어요. 총선인데 다들 지역 가서 지역 각 당 경선해야지, 각 당 경선해야지, 그 다음에 지방, 지방에 가서 선거운동해야지, 각자 지역구 가서. 사월에 총선인데 예산, 예산심의 끝내고 난 다음에 일월, 이월, 삼월에 무슨 임시회를 열 수 있어요? 아니면 못한다고. 그럼 국정감사 시즌 아니면은 예산 시즌에 남국이 표결하게 생겼어. 어. 이거 남겨, 남국이 표결하면요, 그럼 나머지 이슈는 민주당이 뭔, 뭔 소리를 해도 다 묻혀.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요, 남국이 똥을 뒤집어 쓴 거야. 총선 앞두고, 총선하고 우리는 꽃놀이패 하나 진 거고, 쟤네들은요, 그럼 제, 제, 제가 있잖아요. 제가 민주당이라면, 아이씨, 야 이거 빨리 표결하자 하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된 거 빨리 표결하자. 이거 홍수도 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또 태풍 오고 그럴 텐데 그거 이거 이거 태풍의 이슈를 덮어줄 거야 하고 이거 빨리 표결을 해버리겠어. 아니 그렇지 않아요? 빨리 표결을 하고, 그리고 민주 그 남국이를 제명시키는 게 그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최선의 전략이야. 니들 니들 꿈지럭거려서 이거 뒤로 미루면 니네 똥, 똥 밟는다? 이렇게 있잖아요. 어, 남, 남국이 이거, 아, 잠깐만 뒤로 뒤로 뒷걸음질.
민주당 원내 수뇌부들 생각해보세요. 박광온, 박홍원 원내대표님, 이재명 대표님 생각을 해보시라고. 지금 상황에서 뒷걸음질 튀면 똥 밟아. 그냥 빨리 처리해. 빨리 처리하는 게 당신들 입장에서는 최선이다. <laughs> 그리고 가급적이면 가결해라. 근데 쟤네들이 할까요? 쟤네들 그런 판단은 못하지. 제가, 제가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지만 겨, 결론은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쟤네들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은 질질 끌다가 지들 자중지란 나고 개딸들은 김남국을 보호하라 그러면서 김남국을 이제 김남국을 제명하는데 찬성표를 던진 거 막 이렇게 해서 색출 작업 들어가고 <laughs> 부결이 나던 음 이게 찬성이 돼서 이제 가결이 나던 민주당은 미-, 김남국을 둘러싼 내분에 휩쓸릴 거다. 그리고 자, 민주당 개딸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야, 지킬 걸 지켜. 지킬 걸 지키라고. 아니 그리고 뭐 조국은 그래. 조국은 백 번 양보해서 잘생겼, 그것도 난, 난 동의하지 않지만 그게 니네가 잘생겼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쳐. 남국은 왜 지켜? <laughs> 남국은 왜 지키니? 지금 어? 조국의 사모펀드나 남국인의 코인이나 둘 다 코인이야 뭐 똑같아. 남국이나 그렇다 똑같다 그러면서 뭐 이런가? 응? 지금 뭐야 기, 남국이 뭐 남국이 뭐를 남국이를 잭디로부터 지키 아니다 이런 건 그런 건가? 아무튼 저는 민주당은 트랩에 빠졌다. 어, 이제 이제 꿀잼이에요, 꿀잼. 지켜보세요. 쟤네들 허, 막 허우적거릴 겁니다.